안녕하세요. 상투스 가문 도미누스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검은 사막의 기회와 실패, 그리고 도전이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검은 사막의 최근 변화에 대해 많은 분들이 모르고 계시는 것 같아서 이야기하는 시간을 만들었는데요. 일단 MMORPG는 사람이 많아야 더 좋은데 기존의 나쁜 기억들 때문에 복귀하시는 분도 적고 신규 유입은 진짜 더더욱 적은 것 같거든요. 특히 게임 자체는 정말 좋은데 게임 외부의 문제점으로 많은 분들이 망설이는 것은 아닌지 걱정스러운 마음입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게임 자체보다는 외적인 부분에 초점을 맞춰서 지극히 개인적인 시점으로 말씀을 드리니까요. 항간에 떠도는 말처럼 반박하신다면 당신의 말이 맞는 겁니다. 먼저 기존의 문제점을 알아야 무엇이 좋아졌는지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조금 아프지만 과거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이전의 문제점들이야 펄어비스가 직접 서비스하기 전이고 실제로 너무 먼 이야기라 넘어가려고 합니다. 그래도 굳이 요약하자면 대부분이 거르는 다음 카카오의 문제점이 있었다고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검은 사막에 최근 있었던 문제를 말씀드리기에 앞서서 그것들이 표출될 수 있었던 기회에 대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기억하시는 이천이십삼 년 여름의 일입니다. 로스트아크에서 중국 서버 검열, 한국 서버 적용 사건으로 인해 대체제를 찾아 검은 사막으로 많은 유저가 이주하게 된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검은 사막은 정말 커다란 기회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검은 사막은 그 기회를 몇 개월도 유지하지 못한 채 잃어버렸고요. 검은 사막에 있었던 좋지 못한 모습들이 세상에 널리 퍼지게 되는 효과만이 있었을 뿐이었습니다. 그럼 이제부터 기회를 유지하지 못한 실패의 원인에 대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가장 큰 원인은 금강선 디렉터의 복귀였습니다. 로스트아크의 성공을 이끈 장군이 복귀하자 수많은 유저들이 자신의 자리로 돌아가 버렸습니다. 더욱이 일부 스트리머들은 검은 사막이 게임의 재미는 있는데 보여주기 용으로는 부적격하다는 판단을 내리고 로스트아크로 넘어가거나 검은 사막을 접는 모습도 보여주었습니다.
다음으로 이야기할 것은 검은사막 내에 있었던 막피와 일부 유저의 폐악질입니다. 막피에 대한 부분은 검은사막 운영진에서도 인지하고 대응을 하고 있었지만 당한 유저의 입장에서는 충분히 검은 사막을 떠나게 되는 이유가 되었습니다. 특히 막피와 같이 행해진 폐악질은 유명 유튜버의 영상으로 인해 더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졌고 검은 사막의 인식을 나락으로 보내버리게 되었습니다. 더 이상 떨어질 곳이 없게 된 검은 사막은 큰 결단을 내리게 되었습니다. 게임 내에서 혹은 외적으로 검은 사막에 피해를 주는 경우에는 과감하게 처벌할 수 있도록 운영 정책을 개정하고 시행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오류도 있었지만 시행 당시에는 정말 필요한 조치들이었습니다. 오류는 나중에 수정하면 되지만 오류라고 밝혀지기 전까지는 규칙을 지켜야 그것을 널리 시행할 수 있기 때문에 속임수인 것을 알면서도 어쩔 수 없이 시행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검은 사막은 이제 금강선을 따라가는 것을 그만둔 것 같습니다. 유저와의 소통은 필요하지만 그것을 하는 방법은 다양합니다. 누구나 할 수 있는 방법이 아니었던 것을 따라가려다 오히려 안이함만 못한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지금은 개발진은 개발에 몰두하고 필요한 경우만 유저와의 소통을 하는 방식으로 전환한 것으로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검은 사막은 이제 유저를 처벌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정말 수시로 유저 처벌 공지가 올라옵니다. 사람이 많으면 다양한 사람이 모입니다. 좋은 사람들로 가득하기를 희망한다면 그렇지 못한 사람을 잘 걸러내야 합니다. 항상 새로운 유저가 생기고 있다면 항상 처벌받는 유저가 생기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이야기입니다. 검은 사막은 게임 내적으로도 많은 변화를 보이고 있지만 오늘은 게임 외적인 부분에 대해서 검은 사막의 실패와 도전이라는 주제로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를 마치면서 제가 십 년이나 검은 사막과 함께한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물론 게임 자체의 재미와 게임 내에서 맺은 인연도 크지만 저는 믿는 게 하나 있습니다. 그 믿음은 지금도 처음과 똑같이 변하지 않았습니다. 검은 사막의 개발진은 검은 사막을 좋아합니다. 그들은 검은 사막의 세상을 좋아하고 그 세상에서 노니는 유저를 좋아합니다. 그래서 그들은 검은 사막이 계속 쭉 오래오래 지속되기를 희망합니다. 저는 아직 그런 개발진을 믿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더 열심히 좋은 게임 사랑하고 만들어 주시기를 희망하면서 오늘의 이야기를 마칠까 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상투스 가문 도미누스였습니다. 멋진 모험 즐기세요. 게임에서도 삶에서도.
음.